감동힐의 고급계약서 이벤트 제삼 탄 특색 스킬 용병을 알려주세요 안내 영상입니다. 먼저 이벤트 기간 안내입니다. 진행 기간은 팔월 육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총 오 일간 진행됩니다. 결과 발표는 팔월 십이일 감동힐 브라운더스트 방송에서 최초로 공개됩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내용 안내입니다. 브라운더스트의 모든 용병 중에서 가장 독특하거나 특색 있는 스킬 또는 참신하고 재미있다고 느낀 스킬을 가진 용병을 설문지 양식에 맞춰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상품 내용은 이전과 동일하게 고급 계약서 두 장을 지급해드립니다. 그리고 당첨 조건은요, 논리왕 여섯 명, 센스왕 네 명, 이렇게 총합 열 명을 선정하여 지급해드립니다. 논리왕은 가장 논리정연하게 선정 이유를 적어주신 분을 선정하고 있고요. 센스왕은 가장 재미있게 선정 이유를 적어주신 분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예시 겸 저의 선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특색 스킬 선택 용병은 바로 요한입니다. 이유는 첫 번째로 도발을 부여한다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브더에서 유일하게 다른 용병에게 도발을 직접적으로 부여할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지요. 두 번째로는 이로 인해 수많은 변수가 창출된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요한이 들어간 덱은 항상 다양한 상황에 놓이게 되므로 지켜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용병의 새로운 활용법을 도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요한과 세실리아를 조합하면 범위 흡수 방패가 생기기도 하고요. 요한과 마법사형을 조합하면 선도발을 턴 넘김 없이 만들 수 있는 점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은 항상 도움만 되지는 않는 양날의 검이란 점을 꼽습니다. 순서가 꼬이게 되면 아군 딜러에게 도발을 걸어버려서 오히려 적을 이롭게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점이 바로 요한의 매력이라고 생각됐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설문조사 링크는 영상 본문에 첨부해 놓겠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